요!
<laughs> 십일 미터.
야호!
<laughs> 무야호.
오,
쫄보야? <laughs>
들켰는데?
빛과 함께 떨어지네. <laughs> 유성인 줄 알았네.
됐다.
어, 어디로? 나도. 우효.
어, 왜 안 돼?
오오오오. <laughs> 씨발, 잠깐, 잠깐 쫄았다이.
왜, 왜?
<laughs> 진짜 떨어진 줄 알고.
그래서
씨발, 진짜 떨어진 줄 알고 개 쫄았다이. 순간 발바닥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개쩔보네, 이거.
<laughs> 자, 저기로 뛰어내린다, 실시.
어?
<laughs> 가자.
떨어지면 죽잖아, 이거.
<laughs>
아!
뭐야 뭔데? 뭐야?
안녕. <laughs> 간다. <laughs> 야, 무기 부러짐.
아,
<laughs> 야, 떨어졌다고 무기 부러지. 말이 되냐고.
손실 레전드인데.
시...
요!
<laughs> 십일 미터.
야호!
무야호.
오,
쫄보야? <laughs>
들켰는데?
빛과 함께 떨어지네. <laughs> 유성인 줄 알았네.
어 튀었었다.
네, 좋아.
<laughs>
와.
이렇게 어, 생존 레벨을 올릴 수 있다고.
와 경험치 받았다. 나도, 나도.
개새끼들아.
<laughs>
야, 쟤 어떻게 저 안쪽으로 들어간다.
아 나 이거 뭐야 나 뭐야.
<laughs> 쟤 안쪽에서 들어가는데.
나 봉인당했다. 기결계인가? 아 나 나가고 싶어요.
Top of Grey다.
어.
스탠드인가?
아, 나왔다.
이하 미쳐 레벨
<laughs>
뛸 때마다 오십 채워준다.
어, 어, 살려주세요.
<laughs> 병신. 몰라 나도.
<laughs> 야, 여기서 안 올라가죠, 씨발. 어, 여기서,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지, 씨발.
어어어.
나 뭘 잡고 있는 거야, 씨발. 아, 아, 편안. 준비됐어? <laughs> 가자, 뭐야, 가자.
야호!
병신들. 살려줘.
네.
살려줘. 씨발 이게 뭐야.
아, 미쳐버리겠네. 누운 채로 전화 받는,
어, 됐다, 됐다.
어. 어. 어 죽다 살았네. 이거 키 어떡하더라?
누운 채로 전화 받는 게 진짜
아래로 내려갑시다. 이거 내려, 내려가는 길이 어디야?
여기로 가야 되나?
일단 대항해 가는 게 아닌 것 같아. 하지만 난
뭐야, 오!
<laughs> 무기 부러진다고, 병신들아.
<laughs>
어, 야, 여기로 와줬어, 앞으로.
어.
여기로 와.
어, 나, 어떻게 나보다 빨리 와도. <laughs>
어, 야, 밤이, 밤이 온다는데? 나 무서워.
키키, 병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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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로마.
이거.
<laughs>
<laughs> 이거 뚝배기에.
왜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해?
이 새끼들이, 이 새끼들이.
왜?
뭐 소리고.
티티티티티티티.
나까지만!
<laughs>
<laughs>
타이머빔.
병신, 병신. 씨바, 씨바 새끼. 씨바, 씨바.
타이머빔. 야, 나 다 됐어, 배터리.
씨바, 씨바.
아, 이리 와.
아!
야, 피.
어, 씨발! 씨발, 달몸임, 달몸임, 달몸임.
타이머빔, 타이머빔.
씨발, 로겨.
이걸로 죽일 수는 없을걸?
아주 귀여워요. 씨발, 이거나 먹으셈. <laughs> 어, 귀여워요. <laughs> 그, 그, 귀여워요. 칭찬했어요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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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야, 배터리 다 됐어.
하나, 하나 죽었어. 어어어. 씨발, 펜스 트랩 발동. 니들 나가면 존나 아플 거임.
안 나가는데? 그래서 나 안 켰는데?
<laughs> 미쳤나 이게. 씨발, 이게 미쳤나. 어디까지 들어가노?
야,
<laughs> 씨발, 씨발, 나센스리검.
뭐야, 야, 씨, 안쪽에 때 있는데?
<laughs> 쟤 뭐하냐. 나센수리검의 끝장이 나버렸구만. 테이크다운이라.
역시 이렇게 졸렬하게 싸워야지.
그렇대 그렇대. 인간의 기술력이 있지.
에.
인간의 기술력.
거기 가면 죽어, 임마.
<laughs> 어, 방금 뭐지?
<laughs>
<laughs> 씨발, 달몸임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<laughs> 씨발 놈들.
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오.
이 씨발 또 락해. 이 새끼, 이 새끼.
아이, 아이, 아이.
아, 살려주세요!
뼈 맞았어, 뼈 맞았어. 뼈 맞았어, 뼈 맞았어.
아,
야, 발로 튀어, 씨발.
씨발, 씨발, 씨발 새끼.
뼈 맞았어, 뼈 맞았어.
아, 살려주세요! 씨발 새끼. 왜 나만 노리냐고. <laughs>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. 어, 쟤 뭐임?
한 명 더 있어, 들어와.
씨발. 어, 그래? 야, 살려주세요! 아, 살려주세요.
어, 어, 아, 또 씨발.
<laughs> 살려주세요. 나 죽어. 나 죽는다고.
얼른 나부터 살려줘.
<laughs> 나까지만, 나까지만. 이 녀석은 내가 살리겠다.
뭐야, 이거 봐, 이거, 아!
씨발 새끼가.
예전, 예전 해봤다.
<laughs> 씨발 새끼. 씨발 새끼가.
어우,
인간님 가는데 씨발. 씨발.
좀비가, 좀비가 가고
<laughs> 양심. 씨발.
아!
알아서 기어야지 씨발. <laughs> 인간님 까시는 길에 씨발.
왜 인간님 가시는 길에
씨발 칼빵 칼빵 씨발 칼빵.
이거 완료 뜨는데 뭐야?
<laughs> 오야.
마, 불타면 나가. 불타면, <laughs> 불 꺼줄게.
아, 뜨거! 아, 뜨거! 뜨거, 뜨거!
불꺼, 불꺼.
아, 뜨거, 씨발.
불 꺼, 불 꺼.
야, 이 새끼 안 터진다, 어떡하냐?
아, 뜨거, 아, 뜨거. <laughs> 존나 뜨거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이렇게 된 거 슬라이딩으로 끝나. 씨발.
<laughs> 잘 탔네.
<laughs> 아, 뜨거.
뜨거.
됐나?
다 졌다, 다 졌다, 다 졌다.
아직 육이야?
야, 이제 햄버거 잘하네.
아, 잘했어.
오, 뭐야, 뭐야, 이거.
저리 가, 이 새끼야. <laughs>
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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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재배면 하겠네.
어, 야, 저기
어, 야, 잠깐만. 라이스 사병? 야, 뭔가 있는 것 같아. 가보자, 저기로.
야, 이 새끼가 있네. 어? 밑에 있잖아, 기저 빨간 거.
아, 아래에 있어.
아, 살려줘. 붐!
아, 씨발, 저 비장의 무기를 꺼내들게 만드는군. 씨발, 씨발, knife shot! Knife shot! Knife shot!
이,
야, 부활이 안 돼, 이거 사람, 근처 저기 있어서.
에이, 따. 안 돼. 폰트.
아! <laughs>
아, 우리 생존자 포인트 닦기.
느려.
요리사 온다, 요리사.
<laughs> 짜파게티 들고 있냐? 요리사 이거 같은데? 요리사 맞음 이거? 사라지세요! <laughs> 아, 정신을 못 차리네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, 이 새끼가. 씨발.
오, 야. 뭐가 자꾸 친 것 같아.
<laughs> 또 와? 씨발, 또 와?
아,
<laughs> 다 세 명 다 니한테 갔다.
<laughs>
<laughs> 또 떨어졌어.
얘들아, 씨발.
<laughs> 야, 씨발, 루갈인 줄 알았다. 제노사이드 쿼터 타리스네, 씨발. <laughs>
내가 하려면 칼기 솜씨를 바보야.
이 새끼야, 대가리를 그냥. 씨발, 씨발.
아.